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고덕동 고덕중학교 맞은편 이면도로에 자리한 스모프치킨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반반무만이에요. 스모프 양념치킨은 처갓집 양념통닭 페리카나 이서방 양념치킨, 멕시칸치킨 등과 더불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치킨 프랜차이즈 중 하나입니다. 팔십 년대 말부터 구십 년대에 이르기까지 한국 양념치킨계에 적잖은 영향력을 행사했었죠. 탤런트 김성환 씨가 광고 모델을 하던 시절 중독성 있는 씨엠송으로 인기를 끌던 때가 바로 스모프치킨의 리즈 시절이었고 지금은 전성기에 비해 그 위세가 극단적으로 줄었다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아직 프랜차이즈 본사가 남아있긴 하지만 마케팅을 비롯한 대외활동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자연스레 본사의 지점 장악력이 극히 미미해졌고 브랜드의 네임밸류보단 점주의 장사 수완이 매출의 고저를 가르는 기준이 됐습니다. 심지어 메뉴의 구성과 가격도 점별로 중구난방이라고 하니 이제 프랜차이즈라 부르기에도 민망한 듯하네요. 이곳 스모프치킨 하일점의 사장님 내외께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푸짐한 곁다리 안주거리를 무기로 오랜 기간 굳건히 자리를 지켜오고 계십니다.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어요. 반반무만이의 완성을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치킨무 넉넉히 가져다 주셨고 예로부터 심심풀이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전해지고 있는 땅콩과 추잉껌, 복합조미식품 등과 더불어 합법적인 사카린 사용이 가능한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인 뻥튀기를 기본 안주로 내주셨습니다. 좋아라는 케요네즈 양배추와 후라이드 치킨의 영원한 파트너인 후추소금의 등장은 예상했던 바였으나 이어서 케첩이 모습을 드러낸 것은 다소 의외였어요. 알고 보니 치킨 주문 시 서비스로 갓 튀겨낸 감자튀김이 함께 제공되며 케첩은 이를 위한 보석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튀김기를 벗어난 지 오래지 않은 감자튀김이 맛없을 확률은 메이플 스토리에서 레전더리급 장비를 한 번에 이십사 성까지 강화 성공할 확률과 대동소이하다는 것이 게임업계와 요식업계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스모프치킨 하일점의 사장님께서는 감자튀김을 통해 극악의 확률에 도전해보실 생각이 없으신 듯 했습니다. 감자튀김 안주 삼아 첫 번째 소주병을 절반가량 비웠을 무렵 윤기 좔좔 흐르는 양념치킨과 고소한 냄새를 숨기지 못하던 후라이드 치킨이 동시다발적으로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소시적 아버지의 월급날이 아니고서는 언감생심 꿈도 못 꾸었을 치킨을 크게 망설이지 않고 당차게 주문할 수 있게 되었음에 감사하며 통통하게 살오른 닭다리부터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호기롭게 와삭 베어물었다가 도로 뱉어낼 뻔했어요. 지옥불이 현세에 강림한다면 이 정도일까? 엄청 뜨거웠습니다. 남자가 닭다리를 한번 집어들었으면 무조건 뼈를 봐야겠지요. 결국 첫 번째 닭다리는 무슨 맛인지도 모른 채 현란한 구강 드리블을 선보이며 먹어치울 수밖에 없었어요. 크게 심호흡하고 심기일전해서 재도전했습니다. 기름기 잘 잡은 바삭한 튀김옷과 담백한 계육이 입안에서 한데 어우러지며 전하는 고소하고 수더분한 여운을 만끽하다 보면 자극적인 맛으로 점철된 요즈음의 치킨과는 궤를 달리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지요. 모름지기 닭튀김이라 함은 닭이 주인공이자 맛의 중심이 되어야 마땅할진대 언제부터인가 도를 넘은 염지와 자기 주장 강한 시즈닝이 맛을 좌우하는 것이 일상 다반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방문 당일 스모프치킨 하일점의 구석 테이블에서 음식남과 연이 닿았던 후라이드 치킨의 주인공은 분명 닭이었습니다. 치킨 재빠르게 섭취하기 종목에서 개인 최고 기록을 경신하는 쾌거를 이룩하며 접시 위에 후라이드 치킨 대부분을 위장 속으로 우겨 넣었을 즈음 사장님께서 도통 주문한 기억이 없는 뻔데기탕을 가져다 주셨어요. 서비스였습니다. 새금한 양배추 사라다와 칼큼한 뻔데기탕으로 입가심하고서 양념치킨 공략에 돌입했어요. 본래 스모프치킨이 스모프 양념통닭으로 빛을 발했던 프랜차이즈였으니만큼 후라이드 치킨보다 양념치킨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이 더 컸었던 것이 사실이었고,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기 마련이라는 이야기 탓에 조마조마했었지만 걱정이 기우였음을 알아차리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던 기억입니다. 친근하지만 흔치 않은 맛의 양념소스는 요즘의 소스에 비해 덜 짜고 덜 달았어요. 치킨의 맛을 지배하려 들지 않는 양념은 실로 오랜만이었습니다. 몇 점 집어먹지도 않은 것 같은데 접시 위에 소복히 쌓였던 양념치킨이 봄눈 슬듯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입가에 묻은 양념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